이거 좀 보세요. 오늘은 텃밭에 가지를 한 포기 심어서 백 개도 더 달리게 할 수 있는 방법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한 포기 가지고 달려도 달려도 너무 달립니다. 엊그제 한 열 개 정도 따갔는데 지금도 막, 와, 한번 보세요. 끝도 없이 달려요. 와, 와, 이거 좀 보셔요. 씨씨에이 주수하고 나면 찌꺼기가 이렇게 남습니다. 이것을 흙에다가 이렇게 잘 묻어놨다가 한 일주일 정도 발효시키면 발효가 잘 됩니다. 여름이라. 그래서 가지나무나 이렇게 밭 흙작물에 뿌리 부분에 해서 흙으로 다 묻어 주십시오. 그렇게 하면 잘 자랍니다. 그래서 가지가 백 개 달립니다. 백 개. 오늘도 가지 수확합니다. 끊임없이 달려요. 무한대로 달려요. 무한대로. 무한대로. 와. 오늘도 가지 수확 수지 맞았어요.